네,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김정숙 여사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Слава Тимофей и его жена Леди Яншин подходят к президенту цветы.
네, 발레리나 부부이시죠? 두 분께서 두 대통령님 그리고 여사님께 꽃다발을 증정했습니다. 자, 그럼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의 만남을 고대하면서 아홉 달 만에 다시 러시아를 찾았습니다. 이번 방문은 한국 대통령으로서 십구 년 만에 국빈 방문이기도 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의 문이 열리는 이 뜻깊은 시기에 이루어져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러시아와 한국의 인연은 어려움 속에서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한국인들은 러시아에서 힘을 키우고 국권 회복을 도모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들이 연해주를 비롯한 러시아 전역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품어주었습니다. 오늘 그 후손들이 양국 관계의 발전을 위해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독립유공자의 후손들과 재외국민, 고려인 동포들을 이 자리에 함께 모셨습니다. 유라시아의 평화와 번영의 꿈으로 이곳에 뿌리내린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세르게이 스테파신 전 총리를 포함해서 양국의 인연을 더욱 가깝게 이어주고 계신 귀한 손님들도 모셨습니다. 오늘 제가 아, 두마 하원에서 어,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연설을 했는데 우리 하원 의원 여러분들도 지금 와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려인 동포 문화를 존중하고 러시아 사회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포 여러분, 오늘 러시아에 와보니 월드컵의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러시아가 개막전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이 차전에서도 이겨서 십육 강 진출을 일찍 이렇게 확정지었기 때문에 러시아 국민들이 더 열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러시아와 한국 축구 사이에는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한국의 축구 팬들은 이십 년 전 K리그 감독이었던 러시아 니폼니시 감독을 기억을 합니다. 한국 축구를 한 단계 도약시킨 니포 축구가 고유명사처럼 지금도 축구 팬들 사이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한번 이어진 인연은 서로에 대한 애정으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스포츠에는 이렇게 마음과 마음을 잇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러시아 월드컵을 통해 러시아와 한국 국민들이 함께 즐기며 가까워지길 기대합니다. 동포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는 양국이 수교 삼십 주년을 맞게 됩니다. 짧은 시간 이룬 양국 관계 발전의 폭과 깊이가 놀랍습니다. 최근에는 극동 지역과 유라시아 개발 협력을 통해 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양국 간 교역량은 백구십억 달러, 전해와 비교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적 교류는 사상 최대 규모인 오십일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더욱 반가운 것은 협력의 분야가 국민의 삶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국 국민들의 건강과 복지가 우리의 협력의 우선순위입니다. 조만간 모스크바 국제의료특구 스콜코보에 한국형 종합병원이 설립될 예정입니다. 암, 심장, 뇌신경, 재활의 전문성을 갖춘 양국 의료진은 생명을 살리고 희망을 키워낼 것입니다. 양국 국민들은 문학과 음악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가 뮤지컬로 각색이 되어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케이팝, 한국 드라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한국어 교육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양국 관계가 더욱더 굳건해지리라고 믿습니다.
동포 여러분, 재외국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늘 가슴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 천팔백육십 년 연해주에 정착한 열세 가구가 지금은 러시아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습니다. 높은 교육열과 특유의 근면 성실함으로 러시아 사회 각계각층에 진출해 양국을 잇는 든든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한국 정부는 여러분의 안전과 권익을 지키고 자녀 또 손자녀가 우리의 언어와 문화를 간직하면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 차세대 동포들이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러시아 정부와 협력하겠습니다. 직업 초청 연수를 확대하고 우수 인재에 대한 장학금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내일 저는 푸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합니다. 한반도와 유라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협력 방안을 집중적으로 논의할 것입니다. 한반도의 역사적인 평화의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한반도의 전쟁은 다시 없을 것이고 남북 협력이 러시아와의 삼각 협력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동포 여러분과 러시아 친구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 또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한러 관계를 만들어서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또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